여기서는 enum, enum을 배워보자. Enum 렬거, enum 렬거, 렬거 약어는 꼴을 맹근다. 이것은 몇 가지 경우의 수를 표현한다. 구조로 표현 가능한 표현이면 어떤 것이라도 렬거에서도 유효하다. 렬거, 웹, 활동. 여기서 이 웹 활동이라는 렬거형은 여러 가지 어, 렬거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데 이 모양을 보면 말이야, 단위 구조하고 같아. Unit struct, unit struct 하고 모양이 같고, 이거는 어, tuple struct하고 모양이 같고, 이거는 C style struct하고 모양이 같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
그 이건 마치 struct 이렇게 써서 단위 struct를 만들어주는 것과 같고, 이렇게 해서 tuple struct를 만들어주는 것과 같고, 이렇게 해서 C 언어 스타일 struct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를 enum 렬거 타입 안에 넣어서 표현력을, struct 표현력을 끌어올려줘서 어떤 타입을 통해서 현상이나 개념을 모델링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거야. 그래서 키, key press, 키보드를 눌렀다라는 개념을 표현하기 위해서 눌렀는데 뭘 눌렀어? 이런 정보도, 추가적인 정보도 표기할 때는 tuple struct, 조구조체 음, 또는 에, C 언어 스타일, C 스타일 struct 이렇게 추가 정보가 필요할 경우 이렇게 표현하고, 이 전체가 하나의, 각각이 하나가 하나의 타입이 되는데, 새로운 타입을, custom 타입을 생성한 결과가 되는데, 이 타입 전체를 묶어서 하나의 이름으로 부르겠다. 이거 전체가 다 웹 이벤트다, 웹 활동이다, 이런 이름으로 부르겠다. 이름을 줄 때 렬거를 쓰는 거야. 물론 struct 키워드도 비슷한 역할을 할 수가 있지. 그냥 상당히 struct하고 enum이 구조하고 렬거가 상당히 그 베이스가 되는 기반이, 베이스가 되는 개념이 상당히 비슷하다. 그걸 알 수가 있어. 이거는 왜 안 지웠어? 그래서 웹 이벤트를, 웹 활동을 뭐 page load, page unload, 쪽 적재, 쪽 소재, 누름, 키 누름, paste, 붙여, 붙여, 클릭, 딸깍. 어디를 눌렀어? X좌표, Y좌표. 이렇게 어떤 현상을 모델링을 했어. 위에서 만든 모델을 갖, 어, 데이터 모델을 갖다가 사용하는 함수를 만드는데, 이 웹 활동이, 어, 이 웹 활동이 뭐냐, 이 종류에 따라서 어떤 행위를 해주는 거를 표현한 모습. 들어온 데이터가 이거면은 이걸 하고, 콤마, 쉼표, 이거면 이걸 하고, 쉼표. 나는 이게 세미콜론이 아닌 게 조금 낯설구먼. 뭐 이게 눌렀을 때는 뭘 하고, 이렇게 쉼표로 구분해서 표현한다는 점. 뭐가 맞춰문이 맞춰문이 그렇게 하고 있네. 어떤 데이터를 맞춰보고 있네. 그리고 여기서 좀 syntax sugar처럼 보이는 게, 이게 뭐 object든 variable이든 간에 왔으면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서 어, 안에 있는 변수를 뽑아낸다는 거야. 분해를 해서 여기서 쓸 수 있다는 거야. 이 요게 좀 어, 이건 좀 새롭게 보는 거라. 이게 왔을 때는 안에 데이터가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쓰려면은 이 데이터를 이름을 주면은 여기서 바로 뽑아서 쓸 수 있다는 거. 마치 변수를 새로 만들어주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여기 좀 새롭구만. 여기도 이렇게 destructuring을 해주는 모습, 분해를 해서 이 블락에서 이 코드 덩어리에서 쓸 수 있게. 그래서 이, 이 꼴을 쓰는 함수를 한번 봤고, 그래서 그 함수를 사용하는 모습. 눌렀어, 붙였어, 딸깍, 적재, 소재. 샘플 데이터를 만든 다음에 넣어서 함수 호출이 잘 되는가. 눌렀어, 눌렀을 때에 그 캐릭터 값 찍고, 붙였을 때에 문자열 찍고, 딸깍 했을 때 좌표값 찍고, 아, 지금이 쪽 적재냐 쪽 소재냐 이렇게 찍어주는 모습. 그래서 여기서 본 거는 이렇게 custom 타입, enum 타입을 만들었을 때 잘 실행이 되냐 그걸 본 거고, 이게 내가 뭔지 항상 몰라서 궁금했는데 to owned는 소유된 string을 만든다. 문자열 쪼가리로부터, 이 string slice로부터 어, stri, string을 만들어 준다는 거지. 그리고 소유를 시켜준다는 거야. 어, 오너, 오너가 되게 해준다는 거지. 여기서 오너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소유하게 해준다. 음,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에. 지금 여기까지. 꼴 별명, type alias. 그 만약에 어떤 이름을 만들었는데 뭐라는 거야 이거? 숫자로 헐 일에 대한 매우 장황한 렬거. 너무 길어서 괴로운 경우, 너무 길거나 이름이 너무 일반적이어서 특수한 상황에서는 가독성이 떨어질 때거나 아니면 그냥 이유 없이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바꾸고 싶을 때, 그럴 때 에, 뭐를 쓴다는 거야? 그걸 별명을 쓴다는 거야. type aliasing을 쓴다는 거야. 이건 좀 새로우니까 이렇게 생긴 건가? 그치, 여기서는 꼴이라고 썼는데 러스트 키워드가 type.
그래서 이건 타입이라고 썼고, 어, 타입 키워드를 꼴이라고 표현을 했고, 아, 그래서 여기 별명을 줬기 때문에 별명을 써서 원래는 aliasing이 없으면은 이걸 써야 되죠. 원래 이렇게 써야 되는데 괴로우니까 가독성이 떨어져서 짧게 표현할 때 꼴 타입이라는 키워드를 써서 이 타입 aliasing 꼴 별명을 가장 자주 쓰이는 게 에, 내 꼴, 내 꼴이라는 거, 그죠? Self, 이게 type aliasing이라는 점. Build가 되는 거야? 너무 조용해서. 음, self를 내 꼴, 그래서 이 self라는 self라는 내 꼴이라는 identifier는 사실은 뭐다? 이 타입에 대한 타입 alias다. 꼴 별명이다. 여기까지.